안녕하세요, 꿀비입니다. 오늘은 슬라임 다섞기 영상에서 제가 느낌이 좋아서 다시 만든다고 했던 리코타 치즈 슬라임을 어떻게 만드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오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만드는 방법도 엄청 간단하고 느낌도 매우 좋기 때문에 이 슬라임은 꼭 한번 만들어 보시는 걸 추천합니다.
아니, 추천이 아니라 꼭 만들어 보셔야 돼요. 강요는 아닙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고고싱!
먼저 매직 스펀지 두 덩이를 준비해줍니다. 이 매직 스펀지를 각각 여덟 등분 해줄 거예요. 칼이나 가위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세 등분을 해주시면 여덟 등분이 되니까요. 참고해주세요. 저는 칼로 여덟 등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칼을 사용할 때는 손 조심하는 거 잊지 마세요. 이렇게 치즈 열여섯 덩이 완성! 다 자른 치즈 덩이들은 한쪽에 두고 이제 치즈 슬라임을 만들어 볼 건데요. 먼저 클리어 슬라임을 준비해 줍니다. 점토와 섞어줄 거기 때문에 크런치용 슬라임을 준비할게요. 이렇게 클리어 슬라임이 준비되었으면 여기다가 스노우 매직 점토를 섞어줄 건데요. 클리어 슬라임과 스노우 매직 점토의 비율은 약 일 대 일 정도로 해주시면 됩니다. 스노우 매직 점토 섞어볼게요.
이렇게 하얀 치즈가 완성되었으니 노란 치즈로 바꿔줘야겠죠? 저는 식용색소를 사용해서 노란색으로 바꿔줄게요. 색소가 없어도 물감, 사인펜 등 여러가지 재료로 색깔을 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치즈 슬라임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그 다음 단계로 가볼까요? 드디어 마지막 단계! 스펀지를 넣어줄 시간이 되었는데요. 스펀지를 넣어서 스펀지가 슬라임을 잘 흡수할 수 있도록 많이 반죽해줍니다. 이렇게 하면 모짜렐라 치즈 슬라임 완성입니다. 여기서 리코타 치즈 슬라임을 만들기 위해서는 스펀지를 하나하나 다 부셔줘야 돼요. 스펀지를 부시기 위해서는 약간의 숙성이 필요합니다. 스펀지가 슬라임을 충분히 먹어야 부실 수 있기 때문에 약 한 시간 정도 기다려줄게요. 부시지 않고 이 상태로 슬라임을 즐기셔도 엄청 좋고 재미있습니다. 바로 부시기 아쉬우신 분들은 모짜렐라 슬라임을 충분히 즐기신 다음에 리코타 치즈 슬라임으로 넘어가셔도 될 것 같아요. 저는 이 슬라임 숙성시키고 올게요. 이따 만나요. 이렇게 숙성을 완료했으면 스펀지를 하나하나 부셔줍니다.
스펀지 하나를 부시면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나머지 스펀지도 부셔볼게요. 숙성된 스펀지 열여섯 개를 다 부셔주면 이렇게 리코타 치즈 슬라임 완성! 이렇게 스펀지가 다 부셔진 모습을 보니까 진짜 리코타 치즈 슬라임 같죠? 리코타 치즈 슬라임을 쭉 당겨서 이렇게 돌려주면 더 리코타 치즈 같답니다. 이 리코타 치즈 슬라임은 버터 슬라임에 가깝기 때문에 손에 잘 묻지 않아서 슬라임을 처음 접해보시는 분들도 쉽게 가지고 놀 수 있는 슬라임입니다. 그리고 만드는 방법도 엄청 쉽기 때문에 이 슬라임은 진짜 꼭 한번 만들어 보시는 걸 추천합니다. 그리고 여기에다가 약간 큰 문구점에 가시거나 다이소에서 조경 모형이라고 약간 풀 같은 그런 모형이 있는데 옆에다가 놓으면 진짜 리코타 치즈 샐러드처럼 표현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영상을 보시고 리코타 치즈 슬라임을 꼭 한번 만들어 보실 거라는 예상을 하면서 이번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구독하기와 좋아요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에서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만나요. 그럼 안녕!